안녕하십니까 팬 여러분, 이대발입니다. 오늘 분갈이 하는 중입니다. 제가 잠시 뿌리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 쭉쭉쭉 내려옵니다. 자, 내려옵니다. 자, 뿌리 끝이 보이시죠? 자, 여기 보이는 이 뿌리 끝들이 지금 뾰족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뿌리 끝을 잘 살펴보시면 건강한지 건강하지 않는지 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 끝을 찬찬히 어떤 상태인지를 분갈이하실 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이 있으면 병원으로 오시는 것이죠. 자, 여기 보이는 이 포기도 앞에 포기가 같은 포기입니다. 품종이 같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는 뿌리가 다 녹았습니다. 끝이. 이게 왜 이럴까요? 바로 탄화라는 것이죠. 아, 이거 반드시 고쳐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방치하게 되면 농사가 안 되죠. 그리고 큰 병으로 이어집니다. 자, 여러분들 난시를 분갈이 할 때 혹시 이런 게 있다면 제 방송을 많이 돌려보시고 빨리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되면 아, 이 한쪽에 병이 걸린 포기는 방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기술이 있으면 케어해도 되겠죠. 그리고 깨끗한 것만 키우시고 방출하시고 키우시고 방출하시고. 아, 잡혔어. 음. 자, 그리고 팬 여러분, 또 여기 뿌리가 만들어졌죠. 지금 이파리가 네 개인데 뿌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곱 개 너무 많죠. 그래서 여기는 더 자라게 되면 양분만 소모하기 때문에 제가 비틀어서 없애버렸습니다. 자, 아니 명장님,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할까요? 예, 이것도 따줘야 되죠. 왜? 뿌리가 많기 때문이죠. 자, 땄습니다. 자, 땄습니다. 그런데 뿌리가 굵어졌죠? 이건 세력이 받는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이제 이 포기는 오로지 새삭을 굵히는 데만 양분을 쓰겠죠. 여기는 조금 만들어졌습니다만 얘는 스페어로 간다라는 거죠. 스페어 타이어. 우리 분갈이 할 때 뿌리 하나 손질하는 것도 계산의 원칙, 당대사, 저장 양분율 전부 계산해서 맞춰줘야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치는 것마다 나이스 버디가 나오는 것이죠. 어이구 명장님, 이거는 뭐 뿌리 끝이 왜 이래 됐습니까? 네, 요거 아, 손상이 됐죠. 아, 이런 경우는 있죠. 자, 여기도 보면 이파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늘 뿌리를 집중적으로 다뤄보고 있습니다. 자, 다섯 장입니다. 뿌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입니다. 자, 하나가 많죠. 많으니까 요 손상된 자리는 요렇게 제거를 해버려도 문제가 없다는 것이죠. 아, 그리고 새싹이 하나, 둘, 셋. 아, 명장님이 세 개가 다 자라면 어떡합니까? 받아야죠. 아, 두 개만 굵게 올라오면 더 좋겠지만 세 개가 나온다면 받아야 되겠죠. 자, 그리고 자른 자리는 바로, 아, 여러분, 아, 오티 바로 마감을 합니다. 오티바 마감입니다. 자, 명장님이 톱신 페스트 하면 안 됩니까? 해도 되겠죠. 아, 그런데 여기는, 아, 제가 오티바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약간 감염성으로 갈 수 있었기 때문에, 아, 이렇게 한 것이죠. 난초 분갈이할 때 뿌리 어떻게 능동적으로 대처해야 되고 그 뿌리 어떻게 우리가 분석하고 이해를 해야 되나 라는 영상을, 아, 만들어 봤습니다. 매우 중요한 영상이죠. 자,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해피데이! 여기는, 아, 뿌리가 많이 덜 좋아요. 여기 조금 덜 좋고. 자, 물 한번 뿌려볼까요? 자, 색깔이 바뀝니다. 색깔이 바뀝니다. 색깔이 바뀝니다. 바뀌었어요. 자, 뿌리가 덜 좋은 부분이 많아요. 면적이. 여기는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는 도포, 여기는 침지, 여기는 도포, 여기는 침지, 여기는 스프레이, 여기는 잠수, 스프레이, 잠수. 자, 이렇게 합니다. 잠수, 스프레이. 자, 볼까요? 깨끗한 폭이 있습니다. 이것도 만에 하나 우려되면 바로 스프레이를 해주라는 것이죠. 스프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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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이. 자, 마스크는 끼고 하시기 바랍니다. 아, 발바닥 쪽에 눈이 하나 붙었어요. 어떻게 할까요? 두 개를 다 받을까요? 아니면, 아니면 하나를 제가 할까요? 두 개를 다 받을까요? 제가 할까요? 예, 저는 세워보니까 살짝 요렇게 되죠. 아, 요거 비싼 난초이기 때문에 그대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부어보니까 이 하나가 뿌리는 많아요. 이 뿌리는, 아, 이 뿌리는 여섯 개인데 뿌리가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뿌리 스물 가득해요. 자, 그리고 발브가 있습니다. 발브. 자, 이 발브 붙여놓는 게 좋을까요? 떼는 게 좋을까요? 바로 떼는 게 좋겠죠. 자, 되겠습니다. 아이고, 명장님, 붙여놓으면 세력이 더 받지 않나요? 여기 있는 이 뿌리들이 전부 호흡을 하고 벌브가 또 호흡하니까 얻는 게 더 좋습니다. 이건 제 생각일 뿐입니다. 자, 그리고 둘, 넷, 여섯, 여덟, 열, 뿌리가 또 많죠. 조금 쏙 안 자, 이때 뿌리를 확 줄여서 지상부 백의 아래쪽을 육십을 만들면 지상부가 조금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위험합니다. 자, 없애볼까요? 어디를 없앨까? 아, 요걸 없애면 되겠네요. 아, 이거 수평가네요. 아, 요걸 없애겠습니다. 아, 그리고 없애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요걸 없애겠습니다. 아, 이게 좋아졌어요. 명장님, 난초를 어떤 사람이 잘 키우나요? 많이 죽여본 사람이 잘 키우죠. 우리나라에서 난초를 가장 많이 죽여본 사람 누굴까요? 이대발도 가장 많이 죽여본 사람이 들어갑니다. 난초 죽여봐야 깨닫게 되죠. 아픈 만큼 성숙해집니다. 그리고 자전거 넘어져 봐야 선수가 되죠. 자, 우리 모두 이런 뿌리를 만들어야지만 돈이 되고 행복해지고 미래가 있고 건강해야 모든 것이 일어난다. 그 건강은 바로 오늘 뿌리 손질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명장님, 이 뿌리 손질하는 건 뭐라고 부르나요? 바로 뿌리치기. 과수원의 나무는 가지치기, 뿌리치기, 가지치기, 뿌리치기. 가지를 잘 쳐야 열매가 커진다. 뿌리를 잘 쳐야 새싹이 굵어진다. 가지를 잘 쳐야 과일이 커진다. 뿌리를 잘 쳐야 새싹이 굵어진다. 라는 것입니다.